Yes, speech.
뭐 한마디.
No, we don't have here. So we can, we don't have microphone.
한마디 하시면 돼요. 크게. 아니 아니 한국말로 그냥.
만나서 반갑다고. 많이 뭐 환대해줘서 감사합니다.
We're very happy to meet all of them and thank you for welcoming us.
Il capitano vi dice che ha un gran piacere incontrarvi tutti e che ha avuto un caloroso, una, una calorosa accoglienza qui in Italia e è molto felice di essere qui.
Mi traduci? Eh? Mi traduci? In coreano.
Ah, sì, sì, sì. Parlo con lei.
저 사람이 감독이에요. 저, 저분이 감독이에요.
어, 어,
어, 코라도 바라 음. 김춘호랑 해서 김춘호한테 졌대. 김춘호는 여기서 사전 행사를 하는구나. 마시면서.
우리가 이런 걸 잡아야 돼.
음.
Grazie, grazie mille a entrambi i capitani, grazie di questo benvenuto e ora invito le squadre a scambiarsi un ricordo di questo, di questo turno. C'è il nome sopra, c'è il nome. Ok, uh, can now can exchange, exchange.
아, 어, 교환, 교환하면 돼. 감독님 교환하면 감독.
양아치 빨리빨리 와야지.
얘기하느라 바쁘네.
음. Grazie. What's this? Qu'est-ce que c'est?
선물.
선물?
네.
우리도 좋아 하나 보게.
<laughs> 몰라요.
아는 게 없어요?
<laughs> 없어.
He's asking for you to come here, right? 여기 여기 모여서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탈리아
어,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더. 여기 테이블에 동그랗게 해서 저렇게 똑같이 사진을 한번. 네. 국기 중심으로. 좀 동그랗게, 좀 더 모여서. 그렇지.
뭐, 뭐 할까요?
파이팅 한번 해. 파이팅! 파이팅 한번 하자. 하나.
세계 총경가 테니스 내하고 우리 한국 때문에 우승했어.
여기요, 여기, 오케이. 여기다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Anche per me, madonna.
나, 나, 마. Korea Tennis Association President. President.
Press.
야, 야.
Press.
야, 그래, 아니 뭐 president. President.
Ah, president.
Yes. For
Who is the president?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네, photo, photo. 악수 다시 한번. 누구예요? 네? 누구예요? 여기 매니저.
또 뭐 찍어야 될 사진 있으면 빨리 얘기하세요.
네.
우리 선수들하고 회장님하고 안 찍어서요?
네, 서, 회장님 같이 한번 네, 회장님, 회장님 가운데.
어, 같이
자, 오시죠. 응원단. 네. 네. 회장님만 찍으시면 돼요. 자, 찍으시면 돼요. 네.
저 새끼들은 여기에 뭐 대한테니스협회장에 대해서 아무 이, 이, 인식도 안 하네, 그냥.
네, 감독, 오로지 감독. 그래서 내가 소개시켰어. 그러니까 선물 갖고 올 거야, 지금. 지금 갖고 온다. 저 아줌마가.
회장님, 여기 아이티에프 담당자인데.
아, grazie. 선물 준비했죠? 빨리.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안 걸렸죠, 오늘.
아, 내일 기억했어.
Yeah, nice to meet you.
우리 선물은 내일 드린다고.
네, tomorrow. Big, big present, big present. Big gift. 오케이. 어, 회장님 선물 이제. 음. 음.
Segretario.
오케이. 자, 갖고 계신 <laughs> 아이티에프. 아이티에프 녹화 카메라 얘기 잘 됐죠? 저니까 지난번에 깐깐하게 한 것 같은데.
아니요, 아직 얘기 안 했어. 맞아요. 확인해보고.
음.
사장님.
사장님. 음. 프레스는 없대. 미디어는 없대. 미디어는 주는 게 없어 여기는.
왜 이렇게 자꾸 달라 그러는 거 제 거 드릴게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근데 너무 미디어에 대한 배려가 없다. 오던지 말던지.
우리도 그래, 근데.
<laughs> 그래?
한국에서 하면 우리도 그러지 뭐.
음. 아, 이제 들어가나 보다. 아니다, 아직.
그래서 이런 이런 분위기를 우리 데이비스컵에 만들어야 돼요.
아, 자연스럽잖아, 그죠?
예, 자연스럽게 해가지고 와가지고 편안하게 해가지고 이거 음식 먹게 하고, 그리고 이때 아니면은 선수들하고 이게 이야기할 그게 없잖아요.
편안하게. 네.
일반 사람들도 다 일반 사람들하고 이게 다 이, 이게 들어올 수 있는 사람 이거 그 해가지고 그런 걸 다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맨날 싸우기만 하니까. 네. 아. 그러니까는 재밌는 분위기인 거죠, 이게.
그렇죠. 그리고 좀 더 가면 음악도 쫙 깔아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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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음악 해가지고.
그거, 아, 이게 막 해주면, 어. 약간 이건 비공식 행사.
예.
물키즈들이 수건도 이렇게 못하게 한다면서. 견인, 견인해가면 여기 어떤 차들이
각자 자기가 박스에다 가진다고 해야 돼.
아,
여기 그 딱지 붙어 있어요.
그래, 진짜 그랬어야지. 그 이야기 있었거든.
예전에.
음, 좀 소화전자 여기다 해놨네, 자리를. 어, 어.